안녕하세요, 여러분. 스타 오브 마인입니다. 오늘은 정말 두근두근하는 소식을 가지고 왔어요. 우리 임영웅님이 드디어 새 싱글로 돌아옵니다. 기다리고 기다렸던 그 소식, 이제 우리 곁에 성큼 다가왔습니다. 이번 컴백은 더욱 특별한데요. 바로 드라마 천국보다 아름다운 이 메인 오에스티로 발표된다는 것. 게다가 음원 공개는 사월 십사일 오후 여섯 시로 확정되었습니다. 사실 저는 이 소식을 들었을 때 마음이 너무 벅차올랐습니다. 임영웅님의 목소리를 드디어 다시 들을 수 있다는 기쁨. 그것만으로도 하루가 환해졌어요. 특히 이번 오에스티는 김혜자 배우님과 손석구 배우님이 출연하는 감성 가득한 드라마 속에서 임영웅님의 따뜻하고 서정적인 음색이 더해져 완벽한 하모니를 이룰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미 지난 구일에 공개된 뮤직비디오 티저만으로도 팬들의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아름다웠던 모든 날, 눈이 부시던 모든 날, 짧지만 강렬한 이 가사 한 줄에 많은 분들이 가슴이 울컥했다고 전해주셨어요. 저도 그중 한 사람이었답니다. 티저 영상을 처음 봤을 때 심장이 터질 것처럼 뛰었고 한참을 멍하니 화면을 바라보며 다시 반복해서 봤어요. 목소리만으로도 이렇게 큰 감동을 줄 수 있다는 건 정말 대단한 일이죠. 더 놀라운 건 팬들의 열기입니다. 유튜브 댓글에는 정말 수백 개가 넘는 응원 메시지가 쏟아졌는데요. 임영웅님, 드디어 기다렸어요. 감성 가득한 목소리 최고입니다. More Beautiful Than Heaven 정말 대박 나시길 바랍니다. 이 목소리 너무 감동적이에요. 천국보다 아름다운 드라마와의 콜라보 너무 기대됩니다. 라는 팬들의 댓글이 이어졌습니다. 어떤 분은 무료로 듣기 미안해서 무릎 꿇고 들었어요. 라는 재치있는 댓글을 남겨주셔서 웃음과 감동을 동시에 전하기도 했어요. 한 팬은 이렇게도 말했습니다. 이렇게 오랫동안 기다렸는데 마치 가뭄 끝에 내리는 단비 같습니다. 임영웅님 목소리를 들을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행복합니다. 다른 팬분도 임영웅님의 노래는 내 귀에 이식하고 싶을 정도로 좋아요 라며 유쾌하게 기대감을 드러내셨죠. 이런 반응들을 보면서 저도 모르게 웃음 짓게 되더라고요. 팬들과 함께 이렇게 기다리고 설레고 행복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소중한 순간이라는 걸 새삼 느꼈습니다. 임영웅님의 팬덤, 영웅시대 분들께서는 이미 스트리밍 준비를 철저히 마쳤다는 분위기입니다. 멜론 일 위 가자, 오에스티 장인 임영웅 대박 같은 댓글이 가득하고 어떤 분은 이건 그냥 노래가 아니라 천상의 음악이에요 라고 감탄을 아끼지 않으셨어요.
댓글 하나하나가 얼마나 애정 어린지 또 기대감으로 가득 차 있는지 읽으면서 저도 마음이 벅차올랐습니다. 특히 이번 오에스티는 단순한 노래를 넘어서 드라마의 감성을 더 깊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할 것이라 믿습니다. 음악과 드라마가 서로 맞물려 우리 마음속에 깊은 울림을 전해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저는 음원 발매와 동시에 차트 상위권을 석권하는 건 물론이고 드라마 방영일인 사월 십구일에 또 엄청난 반응이 이어질 거라 확신합니다. 팬분들의 기대는 이미 하늘을 뚫었어요. 임영웅님, 이번 신곡이 꼭 대박 나길 바라요. 드라마와 오에스티 둘 다 본방사수, 울림 있는 목소리로 마음을 치유해주세요. 같은 응원의 목소리들이 그 증거입니다. 또 어떤 팬은 우리 왕자님, 국민가수 황제 임영웅님 영원히 함께합니다. 사랑합니다. 라는 뜨거운 메시지를 남겨 감동을 더했습니다. 이 모든 반응을 보면서 저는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임영웅님의 존재는 단순한 가수를 넘어 팬들의 일상에 따뜻한 온기를 더해주는 특별한 존재라는 거요. 목소리 하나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릴 수 있다는 건 정말 쉽지 않은 일이잖아요. 여러분, 다 함께 기억해주세요. 사월 십사일 저녁 여섯 시 임영웅님의 새 오에스티 천국보다 아름다운 이전 음원 사이트를 통해 공개됩니다. 그리고 드라마는 사월 십구일 첫 방송. 우리 모두 함께 본방사수하며 응원합시다. 스타 오브 마인에서도 끝까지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설렘과 응원의 메시지도 남겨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올게요. 임영웅님과 함께하는 이 순간, 우리 모두 행복합시다. 건행.